등차수열 ANSN의 특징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뭐가 있어요? 등차 수열이라는 얘기가 있죠. 그럼 여러분들이 대개 등차 수열하면 AN에 대한 공식, SN에 대한 공식을 암기하고 있어요. 자, 이 공식 갖고 이 문제 풀러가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. 거의 대부분 100명 중에 거의 95명은 안 풀려요, 문제가. 아니, 공식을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풀리느냐? 그거는 이 공식이 갖고 있는 정확한 뭐야? 의미를 몰라서 그래요. 정확한 의미를 알면 이거 푸는데 40초도 안 걸려요. 그러면 이 공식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. 여기는 두 가지가 쓰였어. ANSN의 특징 1번. 그 다음에 SN에서 뭐 구하는 거야? AN 구하는 방법. 자, 제가 요 두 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AN 보세요. AN을 한번 식으로 써볼게요. AN은 N 입장에 써볼게요. dn 플러스 A1 빼기 D. 이거 몇 차 함수야? 자, 1차 함수. N에 대한 1차 함수면 등차 수열이야. 자, SN도 써볼게. 얼마? 2분의 D에 요렇게 묶어 한번 써볼게. N제곱 플러스 2분의 2A1 빼기 D의 N. 이건 뭐야? 상수항이 없는 몇 차 함수? 2차 함수죠. 2차 함수죠. 됐죠? 자, 얘의 특징이에요. 그 다음에 SN에서 AN 구할 때, 자, SN이 만약에 2차 함수, 상수항인 2차 함수 이거였다. AN제곱 플러스 얼마다? BN이다. 그렇게 하면 AN 구할 때 AN은 SN 빼기 SN 마이너스 이거 쓸 시간 없어요. 그냥 바로 나와야 돼. AN은 요거 곱하면 돼. 2AN 플러스 B 마이너스 A예요. 바로 나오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SN이 자 3n제곱 빼기 6n이다. 그렇게 하면 AN은 바로 요렇게 곱해요. 6n 요거에서 곱해 마이너스 이렇게 바로 되어 나와야 돼요. 자, 그러면 제가 요 두 가지, 요것도 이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. 이거에 대한 체계적인 설명은 119 수학 보세요. 모든 문제를 풀 수 있게끔 체계적으로 돼 있어요. 요 문제는 요 정도만 알도 쉽게 풀리는 문제예요. 자, 두 수열이 있대. 그죠? 두 수열 n항까지 합의 비가 이거 얘와 얘. 제가 앞에 있는 걸 내가 AN이라고 놓고 뒤에 있는 걸 BN이라고 놓을게. AN의 합은 SN, BN의 합은 내가 TN이라고 놓을게요. 가볼까요 한번?
자, 합이 합. 그럼 SN 대 TN이 얼마야? 2n 빼기 1 대 얼마죠? 3n 플러스 2죠. 그럼 얘는, 얘와 얘는 뭐야? 이거 보시는 것처럼 상수항이 없는 몇 차함수? 상수항이 없는 2차 함수죠. 그 2차 함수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상수항이 없다는 얘기는 n으로 묶이는 거예요. n이 없어졌다는 얘기죠. 그 앞에 있는 b니까 그 앞에 있는 숫자가 뭔지 모르죠. 그래서 sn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여기 n끼리 없어진 거예요. n. 이미 n이 없어졌고 그 앞에 같은 숫자가 있으면 얘네들끼리도 없어졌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겠죠. a에 2, 2까지 있네. 2an 제곱 빼기 an 되겠죠. 그 다음에 tn은 곱하면 돼. 3an 제곱 플러스 요게 an이니까 곱하니까 얼마? 2an이야. 돼야 안 돼? 되죠. 근데 이제 물어보는 게 7항의 b야. A7 대 뭘 구해? B7 구하는 거죠. 그럼 SN 주어질 때 AN 구해야 되겠죠. AN은 제가 여기 아까 전에 공식 썼죠. 바로 나와야 되는 거야. 얼마 이거? 4 AN. 요놈에서 이거 빼죠. 마이너스 3A. 됐죠? 얘는 요 TN 빠졌죠. BN이죠. BN은 이거 곱해보세요. 6AN. 요거에서 요거 빼죠. 빼기 A. 2A에서 3A 빼니까 돼야 안 돼요? 이와 같이 되죠. 자, 이제 게임 끝났어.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. A7은 7 넣어보세요. 7. 28이죠. 25A. 됐죠? B7은 7 넣어보세요. 7. 42에서 6 빼니까 41A야. 그죠? 그래서 B를 구하라고 물어본 거야. A7 대 B7은 자 뭐야? 25A 대 얼마? 41A죠. 없어지겠죠. 그래서 몇 대 몇? 25 대 41이다. 그죠? 답 몇 번? 3번 있네. 25 대 41. 있어요, 없어요? 있죠. 자, 주어진 게 뭘 주어졌어요? 합을 주어졌어. 합. 그럼 합에 대한 개념 잡혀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복원이 가능한 거야. 복원을 했어, 안 했어? 복원을 했어. 이렇게 복원을 했어. 근데 합을 주어졌는데 물어보는 거는 또 AN을 물어봐. A7, B7, AN과 BN을 물어보고 있죠. 그죠? 그럼 AN과 BN에서 저기 합에서 이거 구하는 방법 있어요, 없어요? 그대로 쓰면 쉽게 나오죠. 그래서 이 공식 갖고 가서 문제에 적용이 안 된다. 그건 등차 수열에 대한 개념이 안 잡혀 있는 거예요. 요렇게 틀이 있죠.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해서 틀을 잡아놓으면 뭐든 다 풀 수 있어요. 119 수학 보시면 다 나와 있죠.